네, 반갑습니다. 톡스지기 박미숙입니다. 네, 아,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삼백팔십삼 회 톡스, 북포럼 톡스의 주제는 나도 한 살이다 이고요. 발표하실 선생님은 초보 프리랜서 디자이너이신, 어, 김공주 선생님이신데요. 처음에 나도 한 살이라, 한 살이다라는 주제를 딱 들었을 때, 어? 굉장히 신선하기도 했고요. 저는 이 나이에 한 살인 때가 있었나 생각해 보니까 일 년 전에 제가 결혼을 했더라고요. 결혼, 결혼으로는 한 살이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굉장히 기대되는 주제였는데 오늘 그 공주 선생님의 주제는 기존의 커리어를, 과거의 커리어를 접고 새로운 미래를 어, 출발하고자 선택했던 그 배경과 또 그 지금 현재의 나의 현주소 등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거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새로운 출발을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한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발표자이신 김공주 선생님을 큰 박수로 앞으로 모실게요. 아, 박수가 그렇게 크지 않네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떨려서 제가 다 적어와서요. 많이 보고할 수도 있어요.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 들으셨듯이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데 두려, 망설이시는 분들한테 조금 용기를 드릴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 앞에 섰고요. 그렇다고 뭐 제가 뭐 거창한 사람은 아니고요. 저는 팔 년 동안 어, 유니폼 디자이너로 어, 회사 생활을 해왔고 지금 새로운 출발 선상에 선 김공주라는 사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일단은 저는 지금까지 한눈 팔지 않고 계속 쭉 유니폼 디자인을 해왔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몇 가지 이렇게 네, 담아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업들 유니폼들이에요. 뭐 씨제이나 뭐 금호타이어 뭐 등등 있는데, 뭐 기업들, 대기업들 유니폼들도 많이 하고, 뭐 프랜차이즈들이나 식당들 이런 유니폼들까지 다양한 직종의 뭐 다, 다양한 복종들을 디자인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기업 유니폼 같은 것들은 뭐 보실 일은 뭐 기회는 없으시겠지만, 지금 현재 저 더 페이스샵 같은 경우 제일 왼쪽에 있는 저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요번에 하계 유니폼으로 신규 디자인 해가지고요. 제가 해서 지금 현재 착장하고 있고요. 제일 왼 오른쪽에 보시면 저게 이제 요번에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때, 어, 아워홈이 이제 식당에 입-, 입점을 하는데요. 거기 입점된 식당, 아워홈 식당에서 이 유니폼을 입게 될 예정입니다. 음, 간략하게 여기까지 뭐 소개를 해드리고요. 예, 저는 이런 유니폼을 디자인할 때 아무래도 이제 패션 브랜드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음, 기업의 특성을 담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씨아이나 비아이 같은 것들을 보통 저는 제일 먼저 이제 설명을 보러 가게 됐어요. 홈페이지에, 각 회사 홈페이지 가면은 이제 씨아이랑 비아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거기 보면은 이제 별거 아니어 보이는 로고 하나에 굉장히 많은 의미들을 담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읽다 보면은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것도 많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어, 어, 심혈을 기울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재밌는 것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제일 첫 번째 거는 아워홈이에요. 그 아워홈은 이제 다섯 가지 획이 있죠. 그게, 어, 막 요리의 오감이라고 해요. 단맛, 신맛, 짠맛, 쓴맛, 감칠맛. 뭐 그래가지고, 어, 또 이게 즐거운 요리가 가득한 행복한 우리 집을 형상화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시는 거는 페덱스, 어, 페덱스인데요. 빠르고 정확해야 되는 이제 택배 회사인데, 뭐 특별한 로고는 없는데, 이렇게 그 오렌지색 부분에 보시면은 가운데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재밌는 게 숨어 있어요. 그 이 로고 작업에 이백 곳이 넘는 기업들이 입찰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구글은 굉장히 유명한 구글. 이거는 구글 창업자가 직접 디자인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조금 평범해 보일 수 있는데, 어, 이게 세계 삼원색을 담은 거예요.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그래가지고 이제 세계 삼원색을 기본으로 하고, 근데 L자에 가보면은 제이 차 색인 초록색이 나오게 되죠. 이게 바로 이제 구글은 기존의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는 깊은 뜻을 세계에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스킨라빈스는 이제 서른한 가지 맛을 내는 이제 아이스크림 브랜드죠. 거기는 이제 비알에 보시면 핑크색으로 삼십일이 숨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재미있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엘지는 이거는 어느 분 블로그에서 재밌어서 그냥 퍼왔는, <laughs> 저렇게 그대로 퍼왔는데요. 이게 두 번만 이렇게 건드리면은 팩맨이 된다고 그래서. 근데 이거는 원래는 이제 이 로고는 신라시대 유물인 천년의 미소를, 어, 영감을 받아가지고 디자인을 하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로고 디자이너 분들한테서는 굉장히 고-, 어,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로고라고 합니다. 잘 만들어진 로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 현대그룹사와 이제 별개로 얘만 현대자동차만 이 엠-, 로고를 쓰죠. 이거는 이제 도, 그 전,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타워는, 어, 세계를 무대로 뛰고 있는 현대자동차를 표현한 거고, 약간 기울어져 있는 H는 속도감을 표현하는 것과 동시에 두 사람이 악수를 하고 있는 거를 형상화했다고 해요. 그래서 고객과 기업 간의 신뢰를 표현했고, 그리고 노사의 화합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다른 제 해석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거는 현대 이제 로고 안에 엠블럼 안에 현대 그 영어 철자가 다 들어가 있다고 해요. H는 뭐 당연히 있고, 그 다음에 Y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Y 있고요. 보이시나요? <laughs> Y 예, 찾아보시면 나중에 한번 그려보세요. U도 있고 다 있다고 합니다. 도요타도 그렇다고 하는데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뭐 잘 아셨을 수도 있고 모르셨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의미가 들어있죠. 이런 씨아이에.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흥미를 갖기 시작했어요. 유니폼 디자인이 아니라 이 씨아이에 좀 흥미를 갖게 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야, 이거 재밌겠다. 옷 하나 만든다고 디자인해서 샘플 만든다고 막 시장 가가지고 원단 막 짊어지고 공장 가서 입씨름하고 막 그러는데 얘는 조금 더 뭔가 창의적인 일 같은 거예요. 약간, 어, 제가 한 건 노가다고 얘는 조금 뭔가 좀 세련돼 보이고 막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뭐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그런 거면은 또 어때요? 해보고 나서 또 뭐 해보고 나서 또 후회하더라도 계속 평생 그림의 떡 이렇게 쳐다보고만 사는 것보다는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직접 기업의 브랜드 그 이미지를 어, 디자인해보자. 그런 해, 어, 재밌겠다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같은 뭐 의류 디자인이나 시각 디자인이나 뭐 어차피 디자인인데 뭐 새로운 출발이냐 이렇게 똑같지 않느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뭐 의류 디자인이랑 시각 디자인은 많이 다릅니다. 뭐 전공부터 다르죠. 저는 의류 패션 전공을 했고요. 어, 미대가 아니고 이과대 쪽이고요. 의류학과죠. 그래서 섬유랑 의류를 뭐 학문적으로 뭐 연구하는 뭐 그런 거가 되겠죠. 그리고 어, 시각 디자인은 미대고요. 말 그대로 뭐 그림 그리고 또 디자인 프로그램들도 학교에서 배우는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의류학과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되게 큰 도전이에요. 아, 우선 이게 차이, 시각 디자인이랑 의류 디자인의 차이점을 이제 여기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이게 모델들이 입고 있는 옷이 있죠. 그 제가 이제 저 옷, 모델들이 입고 있는 옷을 디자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 잡지를, 표지를 이제 디자인하는 것이 시각 디자이너가 하는 일이죠. 좀 다른 일이라는 거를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이런 선택을 한다고 회사를 음, 그만두겠다고 했을 때 당연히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어, 뭐 팔 년이라는 또 팀장이라는 경력을 버려가면서 이렇게 다른 일을 하겠다고 나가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짓 같다. 그러지 마라. 그냥 어차피 디자인은 <laughs> 할 거면 여기서 해라. 똑같다. 어차피 디자인은 저 디자이너, 이 디자이너 스트레스 받는 건 똑같다고. 예, 그래서 그런 말을 들었었죠. 뭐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런 것 때문에 어, 새 출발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한테 굳이 왜 일부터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냐, 막내 디자이너가 다시 될지도 모르는 거죠, 저는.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한테는 이제 오랜 동안의 생각이었고, 이 생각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굳혀가게 해준 이제 쪽 약간의 뭐 계기랄까요? 배경들이 있다면, 하나는 좀 전에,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씨아이 그런 거를 이제 작은 심볼에 의미를 담을 수 있다라는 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또 브랜드를, 이게 브랜드를 마케팅하는 시작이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거는 그냥, 어, 저한테는 되게 큰 일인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약간씩 들면서 면역력이 좀 떨어지니까 이렇게 원단 먼지 알러지가 생겨가지고 막 두드러기 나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지니까 가뜩이나 하기 싫은데 정이 좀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주위에 믿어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겠죠. 이렇게 저를 계속 믿어주던 지인분도 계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가장 저한테 든든하게 응원을 해주는 또 저의 마음의 <laughs> 기둥이 되어주시는 그분도 계시고, 네, 우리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laughs> 그분이 또, 어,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래 그만둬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여기 이제 북포럼에서 만난 나는 한 살이다 이라는 이 책 때문에 예, 용기를 얻었습니다. 네, 사실 회사에서 점점 이렇게 흥미를, 재미를 잃어가고 막 못 느끼고 있는 제 스스로를 보면서 나는 김공주로 살고 있는가 이렇게 자문을 해보고 해봤어요. 그래서 짧은 회사 생활일 수도 있지만 그 제가 애초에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친구들도 뭐 같은 과를 나왔지만 다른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들도 너는 그래도 너의 전공을 살려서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럼 부러워하죠. 근데 그게 사실 저를 옥죄어 왔던 것 같아요. 나는 내가 원해서 의류학과를 갔고 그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나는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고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던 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아, 어, 기계처럼 일어나서 그냥 하기 싫은 회사 출근해서 기계처럼 일하다가 집에 오고, 이거는 좀 삶이 아니구나, 이건 돈이구나, 내가 돈을 벌려고 그냥 일을 하고 회사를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 하게 됐고, 그래서 제 자신을 속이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오십 세에 다시 한 살이 되었다는 그 박상윤 저자님을 생각하면서 결심을 굳혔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뭐 이제 서른두 살이고요. 고작 팔 년 일했어요. 그래서, 음, 앞으로 또 새로운 분야를 하더라도 팔 년 정도 뒤 제가 한 뭐 마흔이 됐을 때쯤이면 지금의 위치를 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더 빨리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음, 기, 지금 그만둔 지는 한 열흘 정도 됐습니다. 유월 달부터 그만뒀으니까요. <laughs> 근데 기대치 않게 또 여기 뭐 유니폼 디자인도 이렇게 일거리가 들어오고, 의뢰가 들어오고, 뭐 패키지 디자인 쪽에서도 일이 들어와가지고, 어, 어, 이렇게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게 돼서 이렇게 여러 가지 가능성을 지금은 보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사실 지금 뭐 최종 목표는 아직은 뭐 정해진 건 아니고 일단은 흘러가는 대로 두고 보면서 좀 열심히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주저리 <laughs> 주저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얘기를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예, 여러, 여러분들 이렇게 팔 년이라는 시간 앞으로 이렇게 시간을 경력이라는 족쇄를 차고 계속 지-, 재미없게 살아가시겠어요? 아니면은 팔 년을 유흥하고 싶으세요? 어, 백 세 시대라고 지겹도록 이렇게 많이 말씀 들으셨잖아요. 이제 고작 인생을 삼십 퍼센트밖에 안 살았고 이제 몇 년, 고작 몇 년 경력 아까워서 앞으로 남은 칠십 퍼센트 인생을 족쇄 차고 재미없게 살고 싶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망설이지 말고 다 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이제 <laughs> 한 살을 시작하는 디자이너 김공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지 마시고요. 원래는 이제 마치면 들어가시라고 하는데 <laughs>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질문 받을게요.
네. <laughs>
하나만. 어우, 저기 또 손 드셨어요. 네.
시각 디자인에서 유니폼 디자인으로 바꾸셨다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유니폼 디자인에서 <laughs> 시각 디자인을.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유니폼 디자인, 시각 디자인. 근데 지금 프리랜서세요? 프리로 하시는 거예요?
어, 뭐, 일이 들어오고 있는 거는 하고 있고요. 사실은 제가 공부를 하고 싶어서 그만둔 건데, 뭐, 어쨌든 돈은 벌면 좋으니까 일을 들어오는 건 하면서 이렇게 그러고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도 새로운 분야라고 했는데 그게 그러니까 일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게 일단은 일을 준다는 건 이 사람이 경력이 있어야지만 일을 주는 건데.
음. 네, 제, 우선은 유니폼 쪽 디- 일은 당연히 이제 그 전 회사에서도 들어왔고, 그 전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퇴사하신 분이 회사를 차리셨는데, 그분이 이제 일을 주신 것도 있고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유니폼 쪽 일은, 일은 들어왔고, 그리고 그 전 회사가 이렇게 법인이 두 개였어요. 그래서 한쪽에서 이제 패키지 디자인 쪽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늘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저한테 원래 이제 많이 이렇게 부탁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뭐 디자인을 하게 됐죠.
네, 여기까지 <laughs> 질문을 받겠습니다. 굉장히 취조하는 분위기세요. <laughs> 온라인에서도 아마 질문이 안 들리셨을 텐데요. 아, 제 생각에는 우리 선생, 질문하신 선생님도 프리랜서를 준비하지 않나 <laughs> 싶을 정도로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자, 아까 말씀 중에 뭐 그분께서 그래 그만둬라.
네.
근데 책임, 책임, 책임을 지신답니까?
아, 뭐 같이 같이 그냥 이제 뛰어나가는 거죠.
네.
뭐, 뭐 누가 하나 한 사람한테 서로 기댄다기보다는요.
네, 네, 네.
그냥 서로 응원해 주면서 앞으로 같이 발전해 나가는 거죠.
네. 네. 괜히 여쭤본 이유가 한번 시범 발표를 하신 모 그분께서 또 그 분이시기 때문에 여쭤봤고요. 자, 우리 제가 이 준비할 때 이거 봤거든요. 이게 브랜드 요즘에 이제 만드신 씨아이 만드신 건가요, 이게?
아, 네. 예전에 이거는 만든 거라서 예, 네.
아, 그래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이제 말씀을 막 듣다 보니까 왠지 저도 뭔가 맡겨야 될 것 같고 시각 디자인 쪽으로, 그죠?
네.
근데 공주 선생님 하신 말씀이 뭐냐면 쌀 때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일 있으시면 지금 단가 쌉니다.
<laughs> 지금은 단가가 싸니까 하라고 하십니다.
<laughs>
자, 우리 김공주 선생님의 새로운 출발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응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톡스도 껐어요? 네, 톡스도.